여러분 안녕하시기. 오늘은 제가 남은 방학 시간 동안 브이로그를 찍어볼 거예요. 방학 동안. 남은 방학 동안.
근데 저희가 방학을 22일 했어요. 일주일도 안 됐어요. 거의 일주일 됐어요. 근데요, 이발 방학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이날 첫 개학을 해요. 2주밖에 안 돼. 19 방학인 건 알겠어. 그 여름 방학인 게 더 춥다고. 너가 생각해도 이건 아니잖아. 아니지 않냐고. 원숭이 인정한대요, 여러분들. 보세요. 끄덕끄덕거리다. 아니, 그니까, 그니까, 여러분들, 저입니다. <laughs> 아니, 말이 안 된다고. 방학한 지 얼마나 했다고. 무슨 계약 들립이야, 다음 주가. 계약하고 2주 뒤인가? 3주? 2주? 거의 한 2주 뒤쯤에 수학여행 가요. 8월 27일, 28, 27, 28, 29일 가는데요. 계약하고 거의 3주, 거의 3주 뒤에 갑니다. 수학여행을 부산으로. 근데 부산만 가는 게 아니라 경주 들렸다가 부산으로 가. 근데 솔직히 말하면 부산 롯데월드 막 사고도 많고 망했잖아, 솔직히 말하면. 근데 경주월드를 안 가고 경주 가면서 경주월드 안 가고 굳이 굳이 부산 롯데월드를 간대요. 말도 안 돼. 진짜. 근데 재밌는 건 수학여행 갔다 온 다음날에 제가 콘서트를 가요. 바로 지후.
안녕하십니까. 오늘은요, 딱 방학한 지 일주일 차가 되는 날입니다. 7월 29일 화요일이고요. 일주일이 됐는데 다음 주 금요일에 개학을 한답니다. 뭔 소리야 이게?
그냥 조약가 방학 짧은 이유는 모르겠고, 조약은 원래 진짜 개패크 밖으로 유명해요, 저희 지역에서. 근데 축구하러 가요. 아래도 달러갑니다. 그리고 요즘 그 풀도 정말 재밌게 보고 있고요. 재미없어요, 근데 사실. 아, 재미는 있는데 재미없어. 그 원조인이라 솔직히 너무 차별 많이 하고 중국한테. 원래 중국에서 데뷔하고 한국에서 데뷔하고 따로 알려줘. 근데 중국에서 데뷔했는데 무산이 된 거야. 그래서 갑자기 딱 좋았어. 근데 K는 52명이라 했는데 중국은 28명? 개소리세요? 내 중남들한테 뭐하는데 에어컨 보니까 업가가 개심하던데 중국 애들. 근데 이렇게 불쌍한 짓 하다 했는데 500 데뷔는 만약감. 그치만 안심이는 하겠죠? 그쵸, 너무 약간 남자같이 생겼. 아닌가? 너무 남성이 생겨서 막 안경 진짜 잘 어울려. 그냥 진짜로 기깔나요. 아이씨, 제가 구하다 알아가지고 네, 안 그러네. 똥가. 아, 박쌤 닮으면 되지. 또 뭐야? 또 뭐야? 또 뭐야? 또 뭐야? 또 뭐야? 먼저 잘생긴. 아빠도 푸푸다 이러면 하지만 단장님 보고 있고요. 스토민님 하단 보고 있고 조여리님도 보고 있고요. 그 군인님도 보고요. 은은 소무님인가 보고요. 그 에르 클레이나 그 외국 미국 브이로거 분 있는데 그분 거 보면서 공부도 하고 반복입니다. 브이로그 분들 추천 부탁합니다. 스크루 오프. 안녕하세요, 락스타입니다. 머리 길었을 때는 내가 파마를 자동적으로 되니까 해그리드가 돼요. 막 머리 컴프로 보면 해그리드가 돼. 점점대로 화실은 또 남자였을지도. 아, 점점대 화시고.
휴가를 갔다 왔고요. 밥도 먹었고요. 양치도 하고 이제 쉬고 있습니다. 의상 왔는데 2주 뒤에 또 뭘 해야 된대요. 근데 뭘 하는지 모르겠어. 들었는데 기억이 안 나. 내일 모레 3화가 나오잖아요, 보플. 그거는 무대 영상만 리액션 하는 걸로 찍을까 약간 생각 중?
알다. 그리고 제가 요즘 그거 뭐지? 웨힙에 관심이 생겼거든요. 웹 추천도 부탁드릴게요.
오아하사를 봤는데 좋아하는 연예인의 이미지 저장하기 라고 해가지고 안신이 사진을 저장했습니다.
존나 존나 좋잖아. 안녕하시기. 안녕하시기. 스크루. 제가 푸풀 리뷰했던 번에 여기 왜요? 할거 없고 심심해서 그런 거 맞음. 풍풍기를 다시 존재는 고요. 누워있었거든요. 좀 그런 거지. 여러분들 좀 불것 추천 좀 해주세요. 아니, 좀 전에 이거 봤거든요. 푸풀 원 어순 참기랑 걸스플래닛 재밌는 거 뭐 이때 감성이 진짜 좋대는데 진짜 그립습니다. 보다 본 게 많은데요. 김연엽이는 밥도 정전 내놓고 전주 안 보고 있어, 미친놈. 정말 좋아합니다, 김연엽. 일부러 시즌 5가 이번에 나오잖아, 겨울에. 그래서 일부러 시즌 4를 남겨두고 나서 방학 때 볼까 이렇게 나갔는데 좀 더 몰아보고 싶은 느낌? 아, 유넥스트도 보다 말았거든요. 근데 대충 내용을 아니까 보기 귀찮아져서 안 보게 됐고요. 비지돌도 계속 아 뭐라 봐야지 했는데 시험기간에 보다가 아 뭐라 봐야지 이지랄하고 또 안 봐, 씨발. 스토브리그도 마찬가지. 제가 이런 쪽에 관심을 안 해볼 봤거든요. 아, 나중에 다시 몰아서 봐야지 이지랄하고 또 안 보고요. 맞아, 보면 영어 공부하려고 보려고 했는데 그 유튜브 보느라 안 봤어요. 아, 이것도 봐야 되는데 이거 제가 망한 적도 있어요. 그냥 유튜브 잘못된 막 보나 vlog 같은 거 보면서 밥은 잘 먹으면서 드라마 같은 거 보거나 영화 같은 거 보거나 이러면서 밥을 못 먹어요. 그냥 검정고무신이나 자두 같은 거 보면서 먹거나 유튜브 보면서 먹는 게 다여서 내가 왜 그런 거 못하는지 모르겠어요, 저도. 그래서 맨날 이런 거 보면 검정고무신 봤던 거 또 보고 봤던 거 또 보고 봤던 거 또 보고 봤던 거 또 보고. 근데 잘못된 먹한 대신 있는 거 진짜 있어요. 검정고무신 같은 거. 오늘도 안신이네 보며 즐거운 하루를 보내주길 바랍니다. 아, 잠깐만요. 지금 6시인 거 까먹고 있어서 지금 지구소년 뮤비가 나왔거든요. 아, 편집하고 하셨거든요. 지금 이렇게 브이로그 올릴까? 제가 조용 분이도 본진으로 잡아놨던 적이 있는데 너무 인기가 많아서 보냈어요. 애월을 보고 왔습니다.
미친 거 아니야? 진짜야?
감사하고 왔습니다. 와, 미친 거 아니야? 아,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다시 포영이가 되게 만드셨네, 나를. 아, 진짜 뭐야? 아, 진짜 사랑해. 진짜 사랑합니다. 진짜 드래곤 포니 사랑합니다.
오늘은 7월 30일 수요일입니다. 운호추는요, 이거랑, 아, 씨발. 이거랑 지구소년입니다. 여러분들 꼭 들으세요.
이 안신 영상 보고 안신이한테 또 입덕했어요. 아.
저의 정체성을 모르실 것 같은데? 너무 다쳐 좋아해가지고. 정체성은 저도 잘 모르겠고요. 제가 너무 다 좋아하니까 이게 본진을 잡기도 힘들어요. 그래서 본진도 지금 없잖아요.
이 폰이 제가 전에 썼던 폰인데 충전기가 없어서 무선 충전해야 돼요. 씨발. 네, 무선 충전입니다. 이거 라디오 왜 이렇게 거기에 충전돼. 그러면 충전하고 좀 이따 볼게요. 바이루.
여러분들, 제가 <laughs> 이게 알고리즘에 떠서 봤는데 미친 거 아니야? 아, 진짜 귀여워.
안녕하세요. 저는 안진입니다.
<laughs>
중국 상하이 왔습니다.
제가 다 저장했거든요. 트위터에서 얻었습니다. 아니, 이거 봐. 아니, 미쳤나봐. 아니, 와. 웃는 것 보소. 와, 진짜. 진짜, 진짜, 진짜. 이게 진짜, 진짜 너무, 와, 씨. 와, 씨.
와, 씨와, 씨와, 와, 씨와. 이 사진을 정말 좋아합니다. <laughs> 아, 어떡해? 아하, 보조해 보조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30일 러시아 9시 26분입니다. 제가 머리를 감고 왔고요. 사활리 와서 이렇게 해그리드 나왔습니다. 또 뭐요? 해그리드 감나요? 제가 굽도 있을 때 이 정도 심해요. 그리고 그 보플에서 보플 공식 계정에서 그 뭐였더라? 그 비하인드 영상이 올라오거든요. 근데 랭스가 너무 조림미가 넘치는 거예요. 그래서 또 입덕했어요.
你要行吗？扬州五行，谁收了谁吃家东西。我们三个就 OK，不是我已经预定了，没，我们没同意啊。来吧，不。哎，慢慢，还没有这种，我确实是慢啊。OK，不是不是，慢点，哎，作废啊！我东西都没拿，那我拿，我拿。好，再来一次，来来来，剪刀石头布，哎，一二三，慢，我们这慢又慢，又慢，我都没看见，我直接这样子了，还有啥来着？剪刀石头布，哎，命中注定，什么叫命中注定？
뭐야? 남잔데? 진짜 리얼 남잔데? 응? 밥 먹으러 가요. 아까도 밥 먹고 점심에 나가서 가족이랑 그랬고요. 저녁도 다 나가서 먹는데요. 그래서 보플을 아마 못 볼 것 같아요. 그래서 보플은 저는 항상 본방으로 1, 2화는 본방으로 잘 안 봐가지고 본방으로 안 볼게요.
제로 마지막 날인데요. 여러분들 행복한 주를 보내셨네요. 저는 애매했고요. 여러분들 <clears throat> 저와 8월을 반
제가 외식을 하고 와가지고 지금 10시가 넘었거든요. 씻고 와서 10시 15분이 넘었는데 퀵으로 나오잖아요. 이게 보플이 지금 라방으로 보기엔 놓치는 게 짜증나가지고 퀵으로 좀 보다가 자고 내일 또 볼 건데 그 무대 리뷰는 할 거라서 안신이랑 그 위플래시 올스타팀, 원스타팀 리뷰를 할 거거든요. 아무튼 할 거니까 일단 볼게요. 그러면 그 리뷰한 영상은 따로 먼저 올릴 거예요. 그럼 바이!
짜잔! 어이! 오늘은 친구 생일이라서 친구 생일 전에 춥고 이제 보플을 볼 겁니다.
후후후. 어제 12시까지 보고 잤어요. 제가 늦게 봐가지고. 근데 이 플러스 안 나왔다길래 유튜브 찍고 다음 주 금요일 대학이라서 목요일에 못 볼지도 있었거든요. 근데 그냥 보고 잘라고 그래. 어디까지 봤지? 그래서 멈춰. 40분 남았네. 한번 보고 올게요. 안녕.
이거 보세요. 정말 따뜻한 장면이. <laughs> 아, 귀여워. 아빠 아들이네, 아빠. 이것 봐. 미쳤기. 헐. 명언이다, 명언.
아니, 처음 만난 팀, 와, 진짜. 실롱이와 허실롱가 다인도의 조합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실롱이 많이 뜻하시고요. 너무 감동했어. 안 어울리는 이미지인데 너무 잘 어울렸어, 진짜. 진짜 최고, 진짜 최고, 진짜 사람이. 걔한테 일주일 남은 진짜. 진짜 망했어. 말이 안 돼. 어떡하지? 아니, 그럼 목요일에 보플 못 본다고.
네, 오늘도 나가는데요. 오늘 좀 많이 부었네요. <laughs> 아니, 여러분들. 이제 중남들이 와, 너무 착해. 이번 보플 3화를 보고 제가 느낀 거는 중남들이 정말 착하고요. 허신롱 너무 마음에 들었어, 진짜. 마윤서와 허신롱의 그 케미가 정말 좋았고요. 그리고 무대 이게 안 어울리잖아요. 이미지가 너무 특을 할 것 같이 생겼는데 허신롱은. 근데 잘 어울렸어. 잘했어. 이 올스타 팀이 정말 잘한 것 같아요. 첫 만남. 근데 원스타 팀이 너무 이미지가 잘 어울려서 확 어떻게 될지 모르겠긴 하지만 아무튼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. 일부러 4화 마지막에 보여줄 것 같은 그런 불안감이 듭니다. 아마도 올스타가 이기겠지만 재현이가 1대1에서는 이겼다고 들었거든요. 그래서 너무 기대가 돼요. 그리고 메인 보컬 안신이. <laughs> 메인 보컬 안신이 너무 기대되고요. 빨리 보고 싶지만 다음 주 금요일 계약이라서 아마 못 볼 수도 있어요. 원래는 한국인을 더 좋아하다가 요즘은 일남에 빠지다가 갑자기 중남? 제가 중국을 좀 싫어했었거든요. 막 올림픽 같은 데 보면 좀 논란도 많고 되게 중국이 막 따라하고 뭐 김치 지내거라 하고 막 이런 점 때문에 엄청 싫어했거든요. 일본도 뭐 역사적으로 존나 싫어했고요. 근데
미쳤어, 중남들. 내 중남들 내라.
오늘은 안신이와 재현이를 이렇게 반반씩 생각을 하면서 화이팅을 해봅시다, 여러분들.
제가 진짜 저보다 어린 이런 애를 좋아하게 된 것도 너무 당황스럽고요. <laughs> 예, 걔가 나보다 어리다는 것도 약간 당황스럽고 너무 모든 게 당황스러워요. 콘서트까지 29일 남았습니다. 정말 근데 아직 멀었고요. 디데이를 적어둘 거예요. 저도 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모바일 티켓이거든요. 근데 보내기가 되는 거예요. 카톡이나 인스타 다. 그래서 특진들한테 다 줬습니다. 그래서 돈 받을 때 안 해도 되고지.
여러분들
이거 뭐야, 풀 버전을 볼 거고요. 이거 본 다음에 좀더를 봐야 되는데 좀더 그냥 내일부터 볼까? 이거 한 번 더 볼 거야. 훨씬 노래 진짜. 나윤서도 미쳤어 진짜. 둘 다 잘 되길 비우면서 보겠습니다. 보세요. 에이, 와, 진짜 미친 거 아니요? 자, 맞아. 아니 맞아. 아, 귀여워. 어, 와, 아니 미친.
이거 진짜 귀엽지 않아요? 이거 봐. 아니, 아니.
아니 어떡해? 어? 어, 귀여워.